감사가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하나님이라는 그런 위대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감사라는 단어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사랑이라는 것이 어디서 나왔겠어요? 어떻게 그 사랑에 대해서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 인간이 알기 때문에 이 사랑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우리가 헌신, 봉사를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을 깨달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헌신이라는 봉사라는 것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싹 빼버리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의 가치를 알고 생존의 의미를 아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빼버리면은 뭐가 있냐고. 오늘 우리가 이제 감사, 추수감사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받은 은혜를 알기 때문에 감사를 하는 겁니다. 네. 천구백이십팔 년 한해도에 태어난 사람이 있는데, 아주 기독교 보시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아흔다섯이에요. 누굽니까? 유명한 문화배우, 신문, 김영숙이 아흔다섯. 몇 년 전에 한국 문화 발전을 위해서 유명한 문동, 문동, 문동 아프리, 그리고 중국의 문화박물관 등을 위해서 문도 오백억 상당 그리고 자기가 고교인 중대에도 백억 상당의 기부를 하신 분이 됩니다. 이번에 이제 그 이승만 대통령의 강동구에 이만 사천 평의 땅이 있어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낙수를 주신 금강경 오백 평 땅 사천 평을 기념관 해주기 위해서 정신이 왔다 갔다 살아있을 때 활동하는데 이 양반은 음, 영업 입장을 쓸 때 정말 자기 자식 같은 그런 참 기분이 어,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음, 너무 부재한 마음이시다. 정말로 내가 그, 그 마지막으로 내가 가지고 가슴이 하게 됐어요. 사오, 오십 년대 성경책 이리스가 자기 딸하고 그지 자식이 거의 아니겠습니까? 예. 내가 주는 감사인데 성경책 그래서 그는 내가 가장 생명에 있어 가장 많지만 가장 내가 힘들어도 내가 하나님 앞에 붙잡힌 말씀이 있다. 그 뭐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내가 이렇게 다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수고 많이 했지만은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 할렐루야. 내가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거, 내가 잘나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 이 말씀 나 붙잡고 이 말씀에 붙잡혀서 우리가 이렇게 살았다. 이렇게 하면서 아름다운 그런 고백을 한 거예요. 이미 참 그 믿음의 그 인생이 담겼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나 주님 앞에 붙잡혀서 고백하는 사람이 있죠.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나를 누가 끊으리요. 오늘 본문 삼십오 절 이하에 보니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내가 확신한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나 하나님 사랑입니다. 아, 얼마나 멋집니까? 나 사랑이 끊을 수 없다, 끊을 수 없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릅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할렐루야. 주의 사랑이, 그 사랑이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네. 아마 이 감사절에, 이 추수감사절 뭐, 어, 뭐, 앞에 호박 갖다 놓고, 사과 갖다 놓고, 뭐, 감 갖다 놓고, 막, 이렇게 보시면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되어지는 것이 저는 진정한 추수 감사절인 줄로 믿습니다. 이 감사의 근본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 예수님의 사랑. 뭡니까? 다 주셨잖아요. 오늘 본문 삼십이 절 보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라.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자녀 한 명밖에 안 되시는 분 계시죠? 아들 하나, 딸 하나. 얼마나 귀합니까? 그 아들, 딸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뭘 다른 걸 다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이 사도 요한은 예수님 앞에 사랑을 많이 받은 자예요. 사랑을 많이 받은 자이기 때문에 사랑을 많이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사랑이에요. 사랑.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네, 보면은 뭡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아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성경에 아주 똑똑한 정치인, 관원인 니고데모가, 청년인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그래서 궁금점을 이야기했어요. 메시아가 누굽니까?
그 니고데모는 정말로 구세주를 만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율법적으로 살아온 사람이, 도덕적으로 살아왔고 윤리적으로 살아온 사람, 이 바리새파, 전통 유대인의 파 중에서 바리새파에 속해 있고 율법을 아주 익숙한 사람이에요. 바리페, 바리새파 사람들은 성경의 율법이 육백십삼 가지나 있고 그걸 빠짐없이 지키기 내기 위해서 목숨을 건 사람. 그 보면은 망토 보면은 술, 술이 있어, 술, 술 알고 이렇게 다른 데로 술. 술이 몇 개인 줄 알겠어요? 육백십삼 개. 그 정도로 이렇게 이 율법에 대해서 관심을 다 가지고, 여자애도 보면 이렇게 네모 상자 보면 딱 유대인들이 보면은 쓰고 다니는 게 있죠. 안에 율법 말씀을 잡아놓고 거기 모자에 쓰고 다니는 거예요. 대단한 사람이죠. 그, 그런 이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렇게요. 내가 율법을 아무리 지켜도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감격이 없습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내 인생의 해이를 느끼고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왔지만은 신앙의 해이를 느낍니다. 저는 신앙, 인생의 해이를 느낀 사람 많고요. 다 그렇고요. 신앙 교회 다녀도 신앙의 해이를 느낀 사람이 많다 적다? 많아요. 뭐, 왔다 갔다 하지만은 신앙의 해이를 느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나 신앙의 해이를 느끼고 인생의 해이를 느끼고 왔습니다. 답답합니다. 그런데 이 주인공 되신 우리 이, 그, 이 사람에게 상당히 변화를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의 화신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우리의 육신 피보다 더 강해요. 혈육의 피보다 더 강해서 이 세상에서 되죠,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사랑하고 끊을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 관계가 확실해요. 오늘 본문에도 삼십오 절에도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 삼십구 절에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그랬어요. 이 사랑, 이 사랑을 우리가 받고, 그 끈끈한 사랑을 우리가 받고 사니까 행복해요. 우리 행복하잖아요. 지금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저는 목사 됐잖아요. 그 어디서 그걸 다시 그렇게 이, 이, 지금 나오겠어요? 돈을 만들어가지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출세가지고 그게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나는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예수님 이 포도나무 비유에 보면은 요한복음 십오 장 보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어떻게요? 내 안에 거하리. 예수님이 내 안에, 또 나도 예수님 안에 거하면은 열매를 많이 맺나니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다 이루리라. 할렐루야. 그러면 나 예수님이요, 나 기도하고요, 예수 안에 있으면요, 진짜 만족하고 내 구하는 거 다 주신 걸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주셔요. 자꾸 우리가 욕심으로 정욕으로 엄청 구하니까 이 사달 나가지고 이게 안 되는 것이지, 정말로 예수 안에서 구하면 다 주셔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 이상같이 여기 떠 놔두고 마리아 상같이 여기 떠 놔두고 이렇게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가 어디 계신다고요? 내 안에. 나는 어디 있다고요? 예수 안에. 할렐루야. 그럼 예수하고 나하고 구분돼요? 구분되지 않아요? 일수일시 없어요. 못돼요. 유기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코 어떤 것도 어떻게요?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에서 끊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할렐루야. 어떤 기근과 적신과 죽음과 칼이 와봐라. 끊을 수 있다. 못 끊어. 유기체인데 어떻게 끊어? 항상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 무엇이 칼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우리는 어떤 무궁비노더라도 두려움을 이길 수 있고 담대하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와봐라, 와봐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 사랑해서 감당하노라. 할렐루야. 벌벌벌벌벌 벌벌덜덜덜 떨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 다 강하고 담대. 그래서 오늘 삼십일 절 보니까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겨우 이기느니라. 겨우 이기느니라. 넉넉히 이기니라. 할렐루야. 풍성하게 넉넉하게 이기니라. 아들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뭘 아끼겠어요? 아들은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한 겁니다. 있습니까? 아들 주시는데 뭘 안 주시겠어요? 믿으시기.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 그 감사절에 정말로 감사하다는 겁니다. 그게 보너스에 어떻게 물질적인 거 따라오고 아멘이십니까?
이, 이 추수감사절, 이 아들을 주신 하나님을 앞에 우리가 곡식 준 거, 이 양식 준 것만 감사하지 말고, 어? 정말로 근본적인 감사의 근원 대신은 예수님을 주신 것을 한번 생각하면서 이 추수감사절을 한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주셨다 말이에요. 그래서 그, 그 아들을 힘입어서 살아라 이 말씀. 자, 아들 주님 준 조건을 보고요. 그 피와 살을 지키면서 기념하는 아들 한상 갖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걸 우리가 맨날 맨날 예배 드릴 때마다 하라 그랬는데, 이 우리가 겨루고 틀고 여러 가지 해가지고 예배 드릴 때마다 못해. 이럴 때 계절 때, 특별한 계절 때에 예수님 항상 나를 먹고 마시는 자는 어떻게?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어떻게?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자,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마지막 때에 우리도 추수가 됩니다. 믿습니까? 천국에 주님 심판하는 추수하는 거. 알곡은 어디로 가요? 천국 창고에 들어갈 것이고, 죽정이는 어떻게 해요? 죽정이 어떻게 해요? 곡식하고 난 뒤 하자고 죽정이 어떻게 가는 겁니까? 불토자. 그렇죠? 지옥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주님 마지막 때 우리는 알곡 되어가지고 천국으로 갈 줄로 믿으십니다. 이게 추수감사절의 궁극적인 의미예요. 우리가 알곡 되고 추수대 가는 거예요. 추수. 추수대 가는 거예요. 추수대 가는 거예요. 이 감사절을 지킨다는 말이에요. 추수대 가는 걸 우리가 믿으시고 오늘 주님께서 역시 이 세상을 믿고 마시면서 힘을 얻는 또 감사절도 승리의 예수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